목사님 다 끝났는데 또 해요? 지금 아니 시간이 아직 10분 남았어 10 yes. 남았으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대해서 so of... 성령 하나님이 되어요 Jacob, 이걸 들으시면 여러분은 다 성령의 사람이 돼 this, 은사 위에 은사가 부어져 spiritual... <웃음> 그러면 <웃음> 왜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왜 이삭의 하나님을 성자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Isaac, 가장 분명한 것은 이삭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도의 스 십자가에 모이는 것은 천하가 다 알아요 맞죠? 그럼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왜 성부 하나님이라고 이걸, 이걸 공이란 말이에요 공이 뭐라고요? 야곱의 하나님 요거 두 개는 또 이해가 되는데 내가 이설교를몇번 해보면 나한테 문자 메시지 질문이 와요 목사님 아브라함은 성부 하나님 이사건 성자 예수님 모리아산의 사건이 십자가 사건 이해가 되는데 야곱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이해가 안됩니다 그렇게 질문한 사람은 잘 들어보라고 왜 야곱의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이것은 수가성 우물가의 비밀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루는 수가성 우물가에 갔어요 갔더니 우물가의 여인을 만났어요 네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으리라 아멘 그때에 수가 성물과 여인이 예수에게 나는 물을 길을 그릇도 있고 두레박도 있고 있으니까 밑에서 water, 물을 퍼서 like 당신에게 물을 줄수 있고 이 물은 water, 우리 조상 야곱이 우리 조상 누가 잘 들어보라고 so 우리 this. 조상 야곱이가 우리에게 물러준 물인데 그래서 야곱의 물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물을 너희에게 줄수 있는데 this, 당신은. 물을 길는 그릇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주느냐? 그랬더니 주님이 말한 말이 said, 너가 주는 이 야곱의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리니와 내가 너에게 주는 not 물은 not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믿습니까? Water, 그래서 again. 야곱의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인데요. 이것이 우물 우물에서부터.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갔냐 하면은 그 다음에 요한복음 8장 7장. 삼7칠절로면요요를믿믿자 자는 그속에에서수수의엇이이해 o 그래우우이이으으바바어요요래서이이역 역시 다. 나를 믿는 자를 받을 성령을 가르켜 말씀하셨는데 so 믿습니까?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으면 아멘 성령 하나님은 사람에게 어떻게 강타하느냐 야곱의 모든 삶은 세 가지의 삶으로 다 설명이 되요 야곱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3대 장소에서 살았어요 첫번째가 뭐냐면 부엘세바야 부엘세바 부엘세바 부엘세바에서는 벨즈바. 벨즈바. 육신이 태어난 거야 거기서 엄마 아버지 밑에서 보호받는 신앙생활을 한 세상에 사는 거야 근데 하루는 엄마가 야곱아, 야곱아, 쓸났다쓸났어 지금 너희 아버지가 눈이 멀었어. Right now, 이제 하늘나라 갈라 그래. 그런데 이거 아담으로부터 임한 큰 축복권, 노아로부터 내려온 축복권, Noah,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온 축복권, Abraham, 이게 지금 너희 아버지 이삭에게. 와 And 있는데 this is to your father, 이것을 Isaac. 지금 물러주고 가려 그래 그런데 이것을 보니까 너형에서한테주라 그러는데 에서는 불량, 불량품이야 그래서 너는 내가 부엌에서 밥할 때 나를 많이 잘 도와줬고 so 불태게도 잘 도와줘서 그 축복은 창조 이후로부터 내려온 축복과 아담의 축복, 노아의 축복, 아브라함의 축복 그리고 너의 아버지 이삭이가 가지고 있어 이것을 네가 받으라. O, o, 엄마, 이거 나는 형하고 달라 가지고 나는 털이 안 났잖아. No 어, 털이 안 났는데. 갔다가 아버지가 눈이 멀어도 내가 한번 만져본다 그러면 내가 만졌더니 축복 내지 저주를 받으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내가 염소 한 마리 잡아가지고 참뭐 여기다가 전부 다 가발을 입혀줄 테니까 가발. 이래가지고 엄마의 도움으로 염소 털로 위장을 해서 양털로 위장해서 him 엄마가 써준 별미를 가지고 들어갔어요. He went inside his father's room. 그래서 형, 형의 음성을 가성을 부라고 아버지. And he faked his voice. "넌 누구냐?" Who are you? "아버지의 장남 에서입니다 I am s son. <laughs> "그래. 그 목소리가 좀 이상하다." Your voice is quite weird. "아버지가 축복권 아담으로부터 받은 축복, 노아로부터, 받은 아버지, Adam, 이분, Adam, 이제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실 날이 돼서물러준다며요 그렇지. y 한테 물러 주세요. 그래서 별미를 엄마가 써준 별미를 다. So with food? 다 먹고 나서. 대가리가 따데라. g i v 도 음성은 야곱인데. 만드 보니 털이 많다고. Hey. Hey. 해서 대가리가 따라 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 이것이 창 1장 28절에 나와있는 생육하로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복자하라, 이것이 간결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 내용은 똑같아, 표현만 다른 거야. 그래서 야곱에게 그 축복이 위임됐다 이 말이야. 오늘 to 여러분에게 Jacob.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어가라이 말이요. 아멘. 아멘. 정강운 목사한테 온 축복권이 여러분에게 넘겨주겠다 이거요. John, 받으실래요? You. You 특별히 다음 주에 이제 평창에 오는 사람들한테 안식기도를 해야 되거든요. 다 넘겨준다니까. 아멘. 아멘. 두손 들고 아멘. 그래서 그날부터 야곱은 장자권을 받은 거예요. So 믿습니까? 예사가 사냥하러 가서 별미를 만들었어. 야곱이가 빼서 간지도 모르고, 아버지, 내가 별미를 만들어 왔습니다. 축복하세요. 너는 That's 누구냐? 너는 아버지의 장남 이사입니다. 조금 전에 왔다 간 놈은 누구냐? 누가 왔다 갔어요? 이미 내가 축복을 다 했어 그래서 에서가 통곡하기를 so, he 아버지 아버지 이게 한 번밖에 할수 없는 기회인데 이것을 나한테 주셔야지 누구한테 줬습니까? Me, 아이고 요 새끼 불쪽 제비 같은 녀고 야곱이가 뺏어갔구만 This 요 새끼야 그래도 아버지 축복 주고 남은 거 있으면 남은 거라도 좀 주세요. 그래, 대가리 갖다 대라. 자기 자식을 축복하는데 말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 하늘의 이슬에서 뜰 것이며. And be from 땅에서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며 아니 어떤 부모가 자식한테 그렇게 말할 사람이 있어 없어 이거는 노아도 마찬가지예 샘과 well. 함과 야베 함한테 so like Shem, 어떻게 자기 자식한테 저주를 하겠어 그래서 Chris's 이 목사들이 him. 성령에 사로잡히면요 so 성도들을 축복할 때 말이 목사님들의 뜻대로 안 나가는 거예요. The 성령이 틀어지고 가는 거예요. 예되시면 아멘이시이 예되시면 아멘이요두 손들과 아멘. 그래서 야곱이가 축복을 받았는데 but 형에서가 blessing, saw, 분이 나서 죽이려고 하니까 엄마가 보따리를 싸주면서 야곱아 야곱아 큰다. 내가 오늘 하루에 두 자식을 잃게 생겼다. 너는 형에서한테 죽고 형에서는 살인죄를 지기 때문에 또 죽고 내가 둘을 잃어볼수 없으니 내가 보따리 살 n 테니 so 들고 우리 친정 e 외 n 집에 저바다나 t 바다나름으로 가라 하란 땅으로 가라 가서 내가 전화할 때까지 거기서 살아. 알았지? You, you 내가 이형 예서가 분이 풀린지 안 풀린지 봐 가면서 전화할 테니까. 그래서 야곱은요. 엄마가 사준 보따리를 들머지고 so 약 15일을 걸어갔다. 15일. 며칠이요? 15 15일을 광야길을 걸어 가는데 중간에 가서 middle, 이제 베델이라는 곳을 만났어. 만났는 광야야, place, 광야. Bethel. 찬바람이 불어와. 두 번째 wind. 코스가 두 번째 곳은가 베데리델 다사마, 베델. Course, 베델. 이 베델은 육신적으로는 찬바람이 불어와요. Physical, 일교차이가 30도에 30도. 아침과 대낮의 일교차이가 30도. 30 저녁에는요 여우소리가요. 3 여우소리가 우. 그래서 야곱이가 무서워가지고 so Jacob was trembling. 그때 야곱이가요 뭔 생각했냐 축복치고는 더러운 축복이다 이놈의 축복을 blessing. 안 받았으면 나도 지금 엄마 밑에 잘 있을 텐데 it, <laughs> 엄마가 나를 쫓아내려고 엄마가 나 사기쳤어 <laughs> 축복치고 개지랄같은 축복이다 and this is not a good blessing at all. 그래서 광야의 모래 위에 누워가지고 so 돌멩이를 베개를 하여 잠을 자고 있는데 하늘의 하나님이 베데레에 나타났어 하늘 문이 열리더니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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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I mean. 천사들, 왕, 내 하는 것과 귀한 환상 보이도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모래 위에 잠자고 있는 야곱에게 하는 말이 야곱아 내가 누군지 아느냐? You know I am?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야. 젤세게 아멘 할 준비해 봐요. 오늘부터는 너의 하나님이 되어 주리라. 할렐루야! Amen. 믿습니까? 이걸 대대대 체험이라 그래. 요 오늘 저녁에 이 역사가 일어나야 돼 부엘 세바의 신앙 가지고는 안 돼요. 부엘 세바는요 듣, 듣는 신앙이야. 엄마한테 보호는신앙 오늘날도 부엘씨가 신앙 많아요. 엄마 아버지가 주일날 교회 가자고 잔소리 안 하면요, 교회 안 가요. 만약에 부모님이 어디 볼일 보러 가면 그날 교회 안가 버려요. 이걸 가지고 혈통적 신앙이라고. 한국 교회요, 다 혈통적 신앙이요. 이 힘이 없는 거야. 그러나 베데레 하나님은 자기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믿습니까 청교도 집회 오시는 분은 다 베데레 하나님이 될지어다 자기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야 돼 직접 성령을 God. 체험해야 돼 극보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신앙은 힘이 Not 없어 studies, 체험적 신앙이네 체험적. You this 믿습니까 Do you in this? 오늘 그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주여 God, me, Lord. 주시옵소서 내가 요 17살 때 베데레 하나님을 만났잖 나는 이론적으로 신앙생활한게 아니라 손흥배도 마찬가지요 song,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바로 체험적 신앙을 가졌어요 We have 여러분도 of faith. 오늘 베데레 하나님을 만나라 그거요 성경공부요 첫날 해봤자 헛바요 아이고 성경공부 말이야 the Bible. 아이고 참나 성경 공부한다고 모여가지고 you all 성경 공부는 5분 하고 minutes, 커피를 55분 처먹어요 55 그리고 또 성경 공부 끝났다고 또 졸업여행은 하와이로 가요 해봐라 이걸 가르쳐 뭐냐 강남 예수라 그런 거예요 강남 Jesus 예수 강남. 위험해요 강남 예수요 천낭하기 힘들어요 천당가는 신앙은요 인천 예수를 믿어야 돼 <laughs> 여러분같이 믿어야 돼 여러분같이 like right 강남 예수요 노당노당 노당노당 나도요 강남 클럽에 초청 받은 적이 몇번 있어요 you, I was, I 강남에 가면요 이화여대 출신 또 숙명의대 출신 the 원사님들이 초기화표적으로 만든 클럽이 있어요 거기는요 한 시간 가서 설교해주면 천만 원을 줘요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000, 나도 거기에 불륜받은 적이 여러 번 있어요 times, 나는 안 갔어요 네, 안 갔어 내가 무슨 니들한테 노리개 까는지 알아? 그 강남 여자들은요 세 가지를 가지고 살아있네요 첫째는 have three 뭐냐 One, 자기 건강을 책임. 유방암 검사는 의사 하나는꼭 끼고 살아있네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뭐냐 또 하나는 자기하고 데이트하는 애인이 하나 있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면자기 허영기를 채워준 목사가 하나 있어야 된다 목사를 데리고 장난치는 거야 이게 강남 예수야 잘 들으세요. 내가 강남을 삐대서 말하지만 여기도 교회 와서 목사 붙자고 장난치는 년들 많아요. 돈몇푼 가지고. 돈돈뭐돈 뭐 1, 2천만 주고 그때부터 목사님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망해, 망해. But they, their life will be screwed up. 그런 것은 전부 부엘 세바야. 여러분들은 다 베델로 올라가야 돼요. 주님을 직접 만나야 돼 여러분이 주님을 직접 만는지못만는 지는 여러 가지 현상으로 드러날 수 있어요. Much, 첫째 뭐냐면 철야 기도를 할줄 알아야 돼 내가 한번 물어볼게. And I ask you, 난 태어나서 오늘까지 예수 믿으면서 초저녁부터 그 다음날 새벽 여시까지 oh, 철야 기도를 한 번이라도 해본 경험이 있다, 선생님. 한 번이라도. 이야, 역시 여기는 맞네. Oh, 손 내려봐요. 이 철야 기도를 밤새도록 꼭박 세면서 기도가 끊기지 않고 계속. 방언으로 이어가면서 방언이 아니면 밤새도록 기도를 못해요 방언이 아니면 일똥 묵념 수치치치킴 이렇게 기도하지, 계속 이어가면서 기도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안 돼요. 이것은 성령의 은사가 와야 돼요. 그 중에서도 기도의 은사인 방언이 와야 돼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 그걸 보면 and at 여러분의 this. 신앙의 주소가 부엘세반지 아니면 베델인지 금방 내 눈에는 보여. 그 다음에 통성기도하는 것도 봐라. Your, 이 베데레 올라간 사람은 통성기도가 달라버 스타일이 달라. 유니드 헬리콥터를 돌리고 날라라. 디디디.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You w a v 이게 베데레 못간 부엘세바 신앙은요. 통성기도 일동 목념. 그리고 옆에 마누라 한분쳐다봤다 빨리 끝나고 집에 가죠. 저녀는 마누라야, 교회 마누 미쳐가지고 난그 눈을 감아 딱 떴다, 감아 딱 떴다. 딱 빌어나버려요. 못 속여, 못 오늘 베델의 체험하면 하실래요? 진짜요? 해보실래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하란이 요 하란 뭐라고요? 이제 하란. 야곱의 신앙은 따라서 부엘세바. f a 베델그다음 마지막이 어디라고? 하란은 뭐냐? 부엘세바에서 살다가 이거 은혜 처험 못한 성도지. 베델에 올라가서 성령 체험했어. 그럼 베델에서 계속 살아야지. 아멘. And he should just continue on. 여기가 은혜의 자리고, 성령체험의 자리인데, 이게 다시 하란으로 떨어졌어. 해가지고 외삼촌 집에 가서 마누라 네명 얻었어. <laughs> 그중에서도요, 그냥 라헬이라고요. 까르르 웃으면요, just 숨이 넘어가 버려 그 눈사벌 가지고 할렐루야를 탁탁 치면요. 쏙 빠져버렸어 be enamored. 다시 하란으로 떨어진 신앙이야 은혜 체험하고 나서도 은혜 체험을 유지 못, 못하고 grace, 다시 하란으로 떨어진 성도가 인천에는 한 명도 없지만 서울 no 가면 수도 없이 많아 인천. 그래서 하람으로 떨어진 성도는요. 오히려 뭐라 그러냐? 그 다음에 거기서 자식을 12명 얻었어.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염색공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 라반의 양떼들을다 뺏어서 줬어. 할렐루야요. 거부가 돼서 거부가. 뭐가 됐다고요? 등 따시고 피불렀지. 40평 아파트도 샀지. 주식 투자도 있지요. He is so 자 여기서 은혜 체험한 성도들은 경고장을 받아야 돼요. 사람이 등 따시고 배고프면요, 배배 부르면, 베델의 하나님을 잊어먹어요. For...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했어요 야곱아, so called... 너이 놈, 내가 너를 만났던 베델의 하나님, 너왜 잊어먹었어? 너 하란 땅을 정리해. 다 정리하고 다른 사람 라반을 이기자. 너 외삼촌 라반이 가 아무리 붙잡아도 넘어가면 안 돼. 아멘. 그리고 너는 내가 너를 처음 만났던 베델로 다시 올라가. 신앙 회복하라 회복하라 너가 첫 사랑을 회복하라 이거야. 예수 믿고 성령 첫 받았을 때그 때로 다시 올라가라 이거야. 믿습니까? 그래서 야곱은요 so Jacob 부인들하고 회의를 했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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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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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his 멍청한 년 너도 모여 레아도 모여, 모여. 빌라도 모여 레아, 실바도 모여 다 모여 다. 희들이내 마누라인데 너희들이 알수 없는 나는 비밀이 있어 내가 형에서한테 쫓겨서 지금 너희 my 집에 son. 여기 외삼촌 하란 집에 오다가 나는 베델에서 here. 하나님을 만났어 그 하나님이 어젯밤에 날 보고 and 다시 베델을 me, 올라가라 그래 자네들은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요 이 마누라 네 명이요 그래 여자들은 믿음 안되는 거예 필요 없어요 so 우리 I 아버지 don't need 필요 this. 없어 우리는 당신 father. 따라 갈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내년과 함께 더불어 열두 so 마리 자식을 데리고 드디어 children. 이 야곱은 결단 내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지팡이를 하나를 잡고 양복을 so 건었는데 이렇게 거부를 만들어 주신 하나님 내가 다시 나를 처음 만났던 하나님을 다시 만나러 가리라 오늘 여러분도 은혜 God. 체험을 다시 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체험 회복하십시오 well. 주여 주시옵소서 가는데 두 가지를 이겨야 돼 첫째는 라반을 이겨야 돼 라반. 뭐라고요? 라바니가 가지 말라고 막 사정하는 모여러분도 첫눈에 첫사랑을 다시 찾으려고 러면마막이 붙어 가지고 특별히 그 남편들이 붙어서 어디를 가 저녁에 나하고 자야지 이게 사탄이가요 하고저녁 t And but you don't need that. 나는 다시 하나님을 만나야 돼. 내가 다시 하나님 만나야 우리 자식이 살아. 왜 우리 자식이 불치병에 왜 걸린지 알아? 내가 천년 때 받은 방언을 잊어먹어서 그래. 난 당신도 필요 없어. 나는 다시 은혜를 회복해야 돼. 아멘. 아멘. 드를 회복할지어다. 다시 찾으실래요? 베드를 찾아볼래요? So 두 번째는 뭐냐? 약복 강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결정적인 것은 약복강이 앞에 가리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할까? 다시 돌아갈까? 내 삼촌 집으로 다시 돌아갈까? 아니야. 나는 다시 베델로 올라가야 돼. 만화를 불어서 전부다 옷을 벗어서 세탁기에 넣어서 돌려. 옷을 정결케 하라. 혹시 나 모르는 사이에 반스 속에 반스 <laughs> 정가우 목사가 반스의 대명사야. 반스 속에 혹시 우상을 감춰 있으면 빨리 버려. 그서 버려. You must it. 그래서 가족과 많은들을 깨끗하게 한 뒤에. So they sanctified t h 세상에 oh 형에서가요 300명의 군대를 데리고 300 아직도 서가 분이 안 풀려 가지고 이불쪽제비 같은 새끼. 오기만 오면 요 새끼를 내 칼로 한 방에 찔러 죽이네. 300명의 군대를 데리고 형에서가 야곱을 men. 죽이려고 온다고 소리가 들려온 거야. He could sense that Esau is trying to 그래서 야곱이가 so 큰 낭에 큰 낭에 다시 oh 돌아갈 수도 없어. I go back. 옛날에는 혼자 지팡이 짓고 왔지만 이제는요 Before 자식이 열두 명이요, 마누라가 네 명이요. 그래서 야곱이가 이제 장기를 부리는 거야. So this... 인간이 비열한 거야 보세요. 형에서가 치러오면 제일 먼저 앞에 세워서 뭐냐? 짐승들하고 종들을 앞에 세워서 형에서가 오거든 이렇게 말하랬서 we'll 너희들이 누구냐 그러면 바로 주인님의 동생인 야곱이가 형님에게 줄 선물입니다 Jacob 이 많은 양떼와 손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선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예서의 마음을 바꿔놓으려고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많은 아들을 앞에 세웠어 All the at the 마누라 중에서도 종들만 실바하고 빌라는 앞에 세우고 제일 지가 사랑하는 라헬은 Why 제일 뒤에다 세웠어 그리고 노커도 결국은 지가 제일 중요한 거야 자기는 살아나고요 쪽제비같이 말이야 like 약복강의 언덕에 서서 발발발발 떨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앞에서 종들이 죽나 안 죽나 짐승들이 죽나 안 죽나 누라이지 죽나 안 죽나 살들이 죽나 안 죽나 면 도망가려고 야곱이가 뒤에 이게 바로요 장개요 장개 장깨. 뭐라고요 야곱이는 아직도 거기서 지정의를 받나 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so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더니 이쪽저비 같은 새끼야 어디로 도망가려 그래 이 개자식아 마이라다 to 팔아먹고 you 종들 다 팔아먹고 너 혼자 살려고 servant, 도망가려고 하고 한도표를 딱 치니까 한도표가 위골이 되어서 부서져가지고 이제는 걷지도 못해. And he even walk. 그러니 거기서 이제는 하나님과 승부할 수밖에 없지. 아멘이십니까? So 그래서 약속강에서 야곱이는 하나님하고 승부하는 거야. 이제는 도망갈 수도 없어. 한쪽 뼈가 무너졌으니까. 이제는 죽어도 살아도 하나님 붙잡고 승부해야 돼. 오늘 이 자리에서 승부할지어다. 인간이 살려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여러분 주위에 사람이 여러분을 구원할 생각하면 돼. 오직 여러분을 살려줄 사람은 예수밖에 없어. 예수의 옷자락을 붙잡고 승부할지어다. 예수 습니까? 천사의 옷자락을 붙잡고 <laughs> 살려달라고 절대로 놓칠 없어. 그랬더니 천사가 Then 야곱한테 항복을, said, 항복을 했어. 이렇게 지독한 놈 처음 봤다. 오늘부터 내가 너 이름을 바꿔주리라. 그리 오늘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승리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도 승리자가 될지어다. Be victors today as well. 그래서 야곱은 다시 제대를 so, 회복한 거야. 믿습니까? 성령이 충만한 거야. 잃어버렸던 because he was filled by the Holy Spirit. 첫 신앙을 다시 찾은 거예요 첫 사랑을 회복한 거예요 첫 열심도 찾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첫 신앙 베데레 하나님을 다시 회복하라 이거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잘나라 갈 때까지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살수 있어요 한번 성령 체험을 세게 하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으면 그 사람은 영원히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 한번 가보실래요 Do you want to reach to this point? 주여 역사야주시옵 없어서 약복강에 기도를 해야 돼요 한도뼈가 부러지도록 한도뼈가 부러지는 기도가 여기 하면 이루어져서 오늘 kind of 베대레 하나님을 붙잡고 갈지어다 환상도 열릴지어다 방언도 터질지어다 은사도 이멀지어다 다같이 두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